아 농구구나.
요거 농구, 요거는 90년대, 90년대.
오 좋은 거 많다.
자, 영신 요거는 한 두 장 같은데 두 장이고요.
야구. 어.
자, 요거 야구판은 요거 90년대 거고요. 요거는 90년대 말, 요거 종인형 같이 가야 될 것 같아요.
열 장 저거까지 다 해야겠다.
요거까지. 예.
다 해버려.
자, 닌자 거북이 가면 딱지예요, 이거.
어 제대로다.
여기 딱지입니다. 자, 전부 다 해서 만. 자, 만 나왔고요. 만 천,
만천.
와 닌자 거북이 좋다.
만 이천, 만 삼천, 만 사천, 만 사천, 만 사천 없으시면 어 나왔고요.
만사천 나왔잖아.
자, 만 오천, 만 오천, 만 오천.
야 이거 야 마 잠깐만 잠깐만.
왜요?
나 보고.
만 오천 찍어요, 그러면 만 오천 물건이 많잖아.
아 저런 씨, 이거 자 이거 뭐야? 빨리 찍어.
만 오천.
야 이거 좋은 건데.
만 오천 없으면 자, 만 사천 나쳐.
아, 빨리 해.
너무 지직거리도 만 사천 원이요.
얼마 얼마?
만 사천. 찍고 싶었는데 눈빛이 너무 간호 그 제발 제발 이런 눈빛이야.
참았어요? 누가 누군데?
가가.
가가. 자, 요거는 어린이 방.
나 이거 날리는 거.
예.
어.
근데 이게 종이에요. 종이로 돼 있네 이게.
나중에 나무 끼면 돼. 그거.
어, 그러니까 이게 종이고요.
어.
좀 독특해요. 얘는 뭐냐면은 인형 의상 미미.
딸내한테 이거
미미인가?
미미 옵션 파츠.
옷, 예, 옷, 옷 입히면 됩니다.
어, 옵션 파츠.
자, 천 원. 옷 입히실 분, 천 원 없으세요? 자, 없으면 요거 써, 천 원 나왔고요.
천, 천, 천.
옷이에요, 옷. 천 원 한 거죠? 예. 자, 이천 없으시면, 자.